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 만난 강아지인데 이상하게 마음 깊은 곳에서 뜨거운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한 여인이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작은 강아지와 눈이 마주친 순간이 바로 그랬습니다. 처음 보는 아이인데도 눈물이 핑 돌 만큼 가슴이 환하게 따뜻해졌습니다. 이 아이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여인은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던 사이 같다. 이 끌림은 결코 가벼운 감정이 아닙니다. 입양 후 강아지는 놀라운 행동을 보였습니다. 낯선 집인데도 마치 오래 살아왔던 것처럼 여인의 발 아래서 바로 잠들고 여인이 울면 제일 먼저 달려와 얼굴을 핥았습니다. 또 여인이 힘든 날에는 어디선가 조용히 와서 옆에 앉아 말 한마디 없이 함께 있어 주었습니다. 특별히 가르친 적도 없는데 마치 그녀의 마음을 훤히 읽는 듯한 행동. 이건 단순한 반려동물의 본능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나를 알고 있다. 그녀는 그렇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생명이 수없이 윤회하며 사람과 동물의 모습은 계속 바뀐다고 합니다. 전생의 부모였던 존재가 이번 생엔 강아지로 돌아오기도 하고 우리가 지켜줬던 인연이 우리 곁에 다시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끌림, 이유 없는 편안함, 설명할 수 없는 친숙함은 전생에서 이어진 흔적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여인의 강아지가 보여준 행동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이번 생에도 내가 당신 곁에 있을게요. 전생의 인연이 다시 찾아오면 반려동물은 다음 네 가지 신호를 자주 보입니다. 낯선 공간에서도 주인을 바라보는 눈이 유난히 깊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을 함께했던 사람을 다시 만난 듯한 눈빛. 아프거나 슬픈 날이면 말보다 먼저 다가옵니다. 어떤 때는 가만히 손등에 얼굴을 올리고 어떤 때는 함께 숨을 맞춰줍니다. 전생에서 의지했던 인연의 흔적입니다. 수많은 동물 중 유독 나만 따라오고 나만 바라보는 아이. 이건 우연이 아니라 다시 찾아온 인연이 보내는 가장 강한 신호입니다. 처음 만났는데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느낌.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느낌. 이 편안함은 영혼이 이미 서로를 알고 있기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반려동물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지나 다시 만난 소중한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느끼는 따뜻함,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사랑은 전생부터 이어진 깊은 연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희망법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을 나누는 인연이 됩니다. 감사합니다.